띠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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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와, 중간에 아버님. 야,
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고흥읍에서 온 최지홍이라고 합니다.
야.
지금 현재 직업은 어떻게, 어떤 직업?
아, 회사는 서울에서 <laughs> 다니고 있어서 아, 예, 교육 컨설팅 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
네.
아, 그 원래 고흥이 고향이 아니세요?
교육
고향은 저기 금산입니다. 금산 동정이고요.
오, 근데 사투리를 하나도 안 쓰시네요.
아, 서울에서 한 삼십 년 살다가 내려와가지고 사투리 쓰려고 하면 쓰는데, 아, 제가 또 어쩌다 밴드, 예, 거기 자, 예, 응원하러
아, 그래요? <laughs> 네.
오셨어요 또?
아,
아이고 또 같이
예, 예.
야,
오셨구나. 자, 백만 원의 부채를 들고 갈 수 있는 유력한 후보이기 때문에 일단 처음 선곡부터 좀 궁금한데요.
네.
조항조의 고맙소.
우와.
조항조 선배님의 고맙소, 고맙소 올려드리겠습니다.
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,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.
실력자, 실력자 있어.
진심을 다해도 나에겐 상처를 주네. 이런 사랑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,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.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. 고맙소, 고맙소, 늘 사랑하오. 고맙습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과연 점수는 몇 점 나왔을지. 점수는요?
와우!
팔십육 점입니다.
육 점. 이야, 너무 잘하셨어요. 첫 번째 나오신 요 참가자는 특권입니다. 일단 앉으실 수 있어요. 들고 가셔야 돼요.
예, 들고만 계세요. 도망치면 경찰 부릅니다.
어,
진짜입니다. 자, 왕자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이야.
아우, 부럽다.